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나라 축구의 간판 손흥민 선수가 <laughs> 아, 제주도 그 해병 그 제구단 훈련소에서 삼 주간의 기초 군사훈련 마치고 이제 오월 팔일에 퇴소를 하게 되는데, 아, 이 뭐 손흥민 선수가 그 이 여러 가지 화제를 모으고 있네요. 손흥민 선수가 작년 십이월 팔일 프리미어 리그 십육 라운드 번리와의 그 이 경기 때 칠십오 미터 단독 드리블, 이것이 아마 축구 이제 큰 역사상, 축구 사상 아마 최고의 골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팔십육 년 멕시코 월드컵 대회 때 그 아르헨티나의 마라도나 선수가 준준결승전 그 잉글랜드와의 경기 때 육십 미터 단독 드리블, 그때 당시에 잉글랜드 수비 다섯 명을 제치고 골을 넣은 것이 있거든요. 이것이 최고의 골로 지금까지 그 이 스포츠계에 알려져 왔는데, 바로 그 손흥민 선수의 번리전의 칠십오 미터 십삼 초에 일곱 명의 그 수비수를 제치고 골 넣은 것이 아주 금년에 이번 시즌 최고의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미 지난 삼월에 런던 풋볼 어워즈로부터 최고의 올해의 골로 이렇게 선정이 된 바가 있고요. 그다음에 미국 스포츠 전문 매체인 디 애슬레틱이래, 애슬틱이라고 하는 데가 그 전문 매체가 금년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 리그의 그 일곱 개 부분의 수상자를 발표했어요. 거기를 보면은 뭐 올해 골, 베스트 일레븐, 남녀, 올해 선수, 남녀 영 플레이어 이렇게 이제 일곱 개 부분이 있는데, 올해 골로 또다시 손흥민 선수의 번리전의 칠십오 미터 단독 드리블, 이것이 또 선정이 됐단 말이죠. 그런가 하면은 그 잉글랜드 프리미어 그를 중계하고 있는 데가 스카이 스포츠입니다. 스카이 스포츠가 역대 그 잉글랜드 프리미어 리그, 프리미어 리그가 출범한 것이 구십이 년입니다. 그러니까 이십팔 년 역사가 되는데, 이십팔 년 역사상 최고의 골이 뭐냐 했더니 역시 십이월 팔일 번리와전에서 칠십오 미터 단독 드리블 십삼 초에 일곱 명의 선수를 제치고 골 넣은 것이, 이것이 최고의 골로 그 선정이 됐네요. 하, 참 제가 보기에는 저도 오랫동안 체육기자였습니다만은 그 칠십오 미터 단독 드리블 십삼 초 일곱 명 제치고 골 넣은 건 이건 정말 대단한 그 아주 그 세계 역사에 남는 원더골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자, 그것뿐만 아니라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토트넘 팬이 그 팬 사이트가 있네요. 더 스퍼스 웹이라고 하는 그런 사이트가 있는데, 그 잉글랜드 그 일부 리그가 스무 개 팀 있지 않습니까? 스무 개 팀에 토트넘이 일 군에 스물여섯 명이 있어요. 지금까지 토트넘의 주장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잉글랜드의 이제 케인 선수입니다.
손흥민 선수보다 나이가 한 살이 적죠. 스물일곱 살인데 케인 선수를 제치고 손흥민 선수가 지금 토트넘의 최고의 선수로 선정이 됐네요. 아, 참 제가 보면은 자, 손흥민 선수가 이제 오월 팔일 그 삼 주간 기초군사 훈련 마치고 아마 그 다음날 잉글랜드로 갈 겁니다. 그래서 이 주간 자가 훈련 마치고 이제 에, 다음 달에 아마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가 지금 재개되리라고 믿어집니다. 지금 빅리그 다섯 개가 있는데 다다시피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그다음에 이탈리아 세리에, 그다음에 이제 독일 분데스리가. 독일 분데스리가는 그 오월 그 이 구일에 재개하는 걸로 되어 있고요. 프랑스 리그는 이미 종료가 끝났습니다. 아, 그래서 에, 파리 생제르맹이 이제 우승을 차지했고요. 자, 이제 프리메라리가 스페인 그리고 이제 이탈리아가 지금 언제 열릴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여하튼 손흥민 선수가 오월 팔일 삼 주간의 기초군사 훈련 마치면은 그 다음날 잉글랜드로 출국해서 이 주간 자가훈련 마치고 나서 그 이 아홉 경기 남겨놓고 있는 지금 팔 위란 말이죠. 사 위 안에 들어야 토트넘이 내년에 잉글랜드 그 유럽 챔피언스 어, 리그 그 이 네 팀이 이제 출전할 수가 있단 말이죠. 그 잉글랜드 프리미어 리그의 사 위까지가 그 유럽 챔피언스 리그 그에 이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비해서는 지금 아홉 경기를 남겨놓고 있는데 여하튼 기, 손흥민 선수 어, 삼 주간 기초 군사 훈련 받는 동안 여러 가지 아주 그 세계 톱 뉴스가 손흥민 선수의 그 작년 십이월 팔일 그 십육 라운드 번리와의 칠십오 미터 단독 폭풍 질주, 이것이 그 이 세계 팬들의 관심을 끌었다 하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